안녕하세요, 아미요입니다. 맛있는 음식을 만들기 위한 여러 방법들 중에서 저는 후라이팬의 중요성에 대해서 강조를 해왔는데요. 많은 분들이 후라이팬에 음식이 달라붙는다고 사용을 꺼려 하셔서 오늘은 후라이팬에 음식이 달라붙지 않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거에 대해서 저뿐만 아니라 다른 요리 유튜버들도 가끔씩 언급하는 걸 봤지만 오늘은 더 깊은 이해를 도와드리기 위해 과학적인 접근으로 조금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이론을 이해하셔야지 완벽하게 따라할 수 있다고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코팅팬을 이용하면 애초에 달라붙지 않는데 이 영상을 굳이 봐야 하나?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일단 지금 제 영상을 보고 계시다면 맛있는 요리를 만들고 싶으신 마음에 제 영상을 클릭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전 영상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코팅팬의 장점은 낮은 열에서 요리를 할 때 음식이 달라붙지 않게 해주는 것이고, 단점은 전체적인 열 전도율이 낮고 열 보존율이 낮아 코팅팬을 주팬으로 사용하시다 보면 다른 후라이팬을 사용하시는 것보다 음식의 맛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코팅팬을 벗어나 더 좋은 후라이팬을 사용하시기로 결정하셨다면 음식을 어떻게 해야지 안 달라붙게 하지? 라는 질문이 가장 먼저 떠오르는데요. 일단 이론을 설명드린 후에 그 다음에 시범을 보여드리고 마지막으로 미친 꿀팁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음식이 달라붙는 원인은 음식이랑 팬의 재질의 화학결합으로 인해 달라붙게 되는 것입니다. 화학결합 중에서도 여러 종류의 결합이 있지만 반데르발스 힘, Van der Waals force이랑 공유결합, covalent bond처럼 약한 화학결합으로 음식이 후라이팬에 달라붙게 되는 것입니다. 반데르발스 힘이란 네덜란드 물리학자 반데르발스가 1873년에 붙인 이름의 힘으로 전자를 갖지 않는 전기적으로 중성인 분자 간에 작용하는 힘을 뜻합니다. 공유결합이란 두 개의 원자가 서로 전자를 방출하여 전자쌍을 형성하고 이를 공유함으로써 생기는 화학결합 중 하나입니다. 이 공유결합에서는 전자쌍을 형성할 수 있는 몇 가지의 원소들이 있는데 쉽게 이야기를 하자면 이 원소들이 단백질에 많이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음식에 단백질이 더 많을수록 이 화학결합이 더 잘 일어나게 되는 것이고, 그러한 이유로 단백질 성분이 많은 계란이 후라이팬에 잘 달라붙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어떤 식으로 음식이 후라이팬에 달라붙게 되는지 아셨다면 그럼 어떻게 해야지 안 달라붙게 하지? 라는 질문이 떠오르실 텐데요. 방법은 간단합니다. 음식이랑 팬이랑 닿지 않으면 돼요. 웃기죠?
그러면 음식이랑 팬이랑 어떻게 안 닿게 할까요? 조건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뜨거운 팬, 그리고 뜨거운 기름. 뜨거운 팬과 뜨거운 기름이 두 가지 모두 충족된 상태에서 음식을 후라이팬에 올리게 된다면 높은 온도로 인해 음식에서 나오는 수분을 금방 증발시키게 되고, 그 수분이 증발하는 걸 영어로 스팀 이펙트라고 합니다. 스팀 이펙트라는 건 물이 증발하면서 생기는 수증기 같은 현상인데, 이 얇은 수증기 층이 음식을 기름 위로 떠받치면서 음식이 팬의 표면에 닿지 않게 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기름이 뜨겁지가 않다면 이 스팀 이펙트는 일어나지 않을 것이고 음식이 후라이팬에 달라붙어 아까 말한 화학결합을 이루게 될 것입니다. 간단하죠? 그리고 또 하나 많은 분들이 모르는 한 가지 더! 뜨거운 후라이팬에 뜨거운 기름을 너무 오래 달구게 된다면 가끔씩 후라이팬에 그을림 현상을 보셨을 겁니다. 그걸 더럽다고 표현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 그을림은 더러운 게 아니고 영어로는 patina라고 합니다. Patina는 무쇠팬의 시즈닝 같은 원리로 기름이 발연점을 넘어가 기름에서 생기는 자유라디칼들이 쇠랑 중합 반응을 거쳐 일어나는 현상이며, 건성유를 쓰지 않는 한 대부분의 중합 반응은 세제로 없앨 수가 있습니다. 시즈닝에 대해서 아직 잘 모르시는 분들은 제 무쇠팬 영상을 보시면 자세히 설명이 되어 있으니 그걸 추가적으로 보신다면 이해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그을림, patina 현상이 후라이팬에 일어나고 있을 때, 즉 기름이 연기가 활활 타오르고 있을 때 요리하시는 거는 분명히 몸에 해롭습니다. 하지만 그을림은 더러운 게 아닙니다. 오히려 팬에 더 좋습니다. Patina는 말씀드렸다시피 쇠가 기름이랑 반응을 해서 생기는 현상이므로 그만큼 free metal atom, 반응할 수 있는 쇠 원자가 기름이랑 이미 반응을 한 것이며, 즉 그 뜻은 음식이 반응할 수 있는 쇠 원자들이 감소한 것이므로 음식을 patina가 있는 후라이팬에 요리를 하게 된다면 덜 달라붙게 됩니다. 무쇠팬 시즈닝이랑 원리가 같습니다. 무쇠팬 같은 경우에 시즈닝이 잘 된 후라이팬은 거의 코팅팬처럼 음식이 안 달라붙지만 시즈닝이 안 됐다면 거의 합체 수준이죠. 또 이 patina를 어디서 볼 수 있냐면 칼에서 볼 수 있습니다. 탄소강으로 만들어진 칼을 쓰시는 분들은 새 칼보다 patina가 있는 칼이 음식이 덜 달라붙는다는 것을 아실 겁니다. 하지만 patina를 잘 모르시는 분들은 그 칼들이 더럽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요리 처음에 시작할 때 부주방장이 다 녹슨 칼을 쓰고 있길래 뭐지? 라고 생각했던 게 아직도 기억나네요. 하지만 아시는 분들은 오히려 패티나가 있는 칼을 더 선호합니다. 후라이팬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랜 시간 사용하시다 보면 아무리 깨끗하게 설거지를 한다 해도 이 패티나가 계속 후라이팬에 쌓이게 되면서 처음에 후라이팬을 샀던 것처럼 후라이팬이 깨끗해지진 않을 겁니다. 하지만 패티나는 자연적인 현상이며 오히려 후라이팬을 더 좋게 길들이는 것이니 너무 걱정하지 말고 사용하세요. 그러니 표면에 패티나가 생겼다고 그걸 더럽다고 생각하시지 마시고 오히려 좋은 현상이고 내 후라이팬이 더 좋은 도구가 되는 과정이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잠깐! 근데 그렇다고 무쇠팬처럼 시즈닝을 하진 마세요. 필요도 없을 뿐더러 자연적으로 생기는 패티나로 충분합니다. 매번 사용하신 후 수세미로 깨끗이 후라이팬을 닦아줍시다. 안 씻어서 더러운 거랑 패티나의 차이점은 아셔야 됩니다. 알겠죠? 그러면 이론을 간단히 설명드렸으니 직접 시범을 보여드려야겠죠? 일단 충분히 뜨거운 기름과 후라이팬으로 요리를 할 때랑 그렇지 않을 때 음식이 달라붙는 정도의 차이점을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시작해 보겠습니다. 차가운 팬 먼저 틀자마자 만약에 기름을 올리고, 차가운 팬에는 기름이 이렇게 흐르지가 않아요. 이따가 무슨 뜻인지 차이점이 보일 거예요. 그 다음에 차가운 팬에다가 깼습니다. 계란이 익을 때까지 한번 기다려보죠. 계란이 다 익었습니다. 그러면 한번 뜯으려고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다 눌러붙는데 차가운 팬에 올려서 그렇고요. 저희 다시 한번 세척한 다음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후라이팬을 데핀 다음에 시작하겠습니다. 좀 후라이팬이 뜨거운데요. 뜨거우면 기름을 한번 부어봅시다. 아까랑 똑같은 양의 기름을 부려도 기름이 굉장히 빨리 퍼집니다. 기름이 뜨거워서 그렇고요. 후라이팬이 뜨거워서. 그 다음에 계란을 한다고 하면 바로 익기 시작하고 익을 때까지 기다려볼게요. 달걀이 다 익었는데요. 잘 보세요. 이렇게 돼요. 하나도 안 달라붙죠? 깨끗합니다. 자, 이건 아마 아무 데서도 못 봤을 꿀팁입니다. 코팅팬이 아닌 후라이팬을 코팅팬 성질로 바꿔주게 하는 팁입니다. 저도 인도 셰프가 잠깐 제가 일하던 레스토랑 몇 주 경험하러 와서 알려준 꿀팁인데요. 인도 사람들은 가끔씩 이런 식으로 후라이팬을 길들여준다고 합니다. 이 방법은 요리할 때 매번 해주시는 게 아니며 사용하시다가 또 필요하다면 해주시면 됩니다. 자, 짜잔! 파입니다. 파 중에서도 이 초록 부분 뒤쪽을 이런 식으로 잘라주시면 됩니다. 자, 후라이팬을 잠깐 켜고 후라이팬에 기름을 충분히 둘러붙어준 후에 이거를 그냥 넣습니다. 차가운 팬에 넣어도 이거는 상관없습니다. 그러면 이게 요리되는 동안 제가 이 방법이 왜 코팅팬 성질로 바꿔주는지 원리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탄소강으로 만들어지는 칼도 아까 패티나가 진다고 말씀드렸죠. 패티나는 음식이 안 달라붙게도 한다고. 다시 복습을 해드리자면 패티나는 자유라디칼들이 쇠랑 중합 반응을 거쳐 그만큼 쇠에 있는 free metal atom, 반응할 수 있는 쇠의 원자랑 반응을 먼저 하여 음식이랑 반응할 수 있는 쇠 원자를 감소해준다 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이 파 안에 있는 수많은 산성을 띤 성분들이 쇠 원자랑 반응을 하여 음식이랑 반응할 쇠 원자를 없애주는 코팅법입니다. 자, 그러면 파를 충분히 볶아준 후에 설거지를 한 후에 다시 계란을 요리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팬을 충분히 볶아주셨다면 이제 그냥 설거지를 바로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팬이 이제 차가운 상태에서 올려놓고 불을 킨 다음에 아까 처음에 달라붙었을 때처럼 계란을 깨겠습니다. 그래야지 코팅이 얼마나 잘 됐는지 알겠죠? 다시 한번 익을 때까지 기다릴게요. 자, 이제 차가운 팬에 올렸는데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봅시다. 조금 달라붙기 시작하죠? 하지만 그래도 깨끗합니다.
My way to the stars, want to fly, fly with you, babe. We're going to reach the sky, feel the
그 화력을 우리 요리에 전달할 후라이팬도 아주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는 항상 가정집에서 편리성을 위해 코팅팬을 주팬으로 사용하시며 음식이 맛없다고 하시는 분들에겐 꼭 코팅팬에서 벗어나길 권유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별다른 노력 없이 후라이팬 하나 바꿔주는 걸로 음식의 맛이 확 바뀝니다. 앞으로는 좋은 후라이팬을 쓰면서 많은 분들의 음식이 후라이팬에 안 달라붙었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고 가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